이제 이제 요런 모자 때 같은 거 있잖아요. 셔츠 뒤쪽 때도 있고 바로 요런 아이를 사용을 합니다. 얘는 Z, 리큐, 문지르는 얼룩 지우개. 셔츠 때, 그리고 소매 때, 아니면 요런 얼룩 지우는데 굉장히 좋습니다. 솔이 있어요, 솔. 그래가지고 뭐 묻히고 브러쉬 같은 거 따로 필요 없고 열어야 돼요. 뒤에 보시면 여는 거, 닫는 거 열어야겠죠? 열면 이렇게 내용물이 나옵니다. 이제 문질, 문질, 문질. 이런 부분적인 때를 또 세탁기에다 넣고 이러면은 잘 안 지잖아요, 때가. 그래서 이렇게 부분적인 오염은 항상 얼룩 지우개를 이용을 해서 얼룩을 제거를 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부분적으로 문질문질 해주는데도 지금 누런 얼룩이 사라졌죠? 모자 같은 경우는 세탁기에 따로 돌리기가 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 상태로 손빨래를 해줄 거예요. 이 상태로 물 담가 놓고 손으로 문질문질해서 빨아주면 되겠죠? 지금 손빨래 해주는데 엄청 깨끗하죠? 때가 다 졌어요. 음.